목욕탕 게임이랑 카라오케를 만든 회사에서 만든 파라소셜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알람이 울리고 있다. 어, 방송하나봐. 얘도 방송을 한대요. 은하은하의 일상입니다. 어, 뭐야, 메시지 왔어. 누구지? 아스카. 감자조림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뒀으니까 데워 먹어? 네. 어, 근데 친구가 없나봐. 아스카가 만든 감자조림을 먹는다. 어, 차가운 감자조림. 전자레인지에 넣어. 슈. 따뜻한 감자조림. 덜커덩 감자조림을 먹었고. 오, 투컴이야. 은하보다 좋은데? 어, 핑크핑크한 게 은하방이야. 근데 센라 니나라고 적혀있어. vtuber. 은하랑 같은 버튜버인가봐. 앉아야겠다. 피씨 사용할까요? 네. <laughs> 진짜 깔끔해요. 뭐라고요? 역시 몇 번 해봐도 내 캐릭터 귀엽다니까. 아, 정말 돈 쓴 보람이 있는데 셀라 니나라는 이름도 마음에 들고 오늘도 방송 힘내자! 목표는 구독자 만 명! 자, 이제 방송을 시작해볼까? 게임 저장이 안 된단 말이야? 진짜 말도 안 돼. 스트리밍 시작! 오늘도 열심히 방송할게요. 앞으로 두 장만 더 가져가면 돼요. 엔딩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어, 근데 어디, 어디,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되죠, 이거? 어, 모르, 모르겠는데? 아, 이게, 이거, 아, 이걸로 가는 거구나. 아니, 이런 길 찾는 게임이라고 아무도 말 안 해줬잖아. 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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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아, 뭐야, 무서워. 아! 미친! <laughs> 내가 왜 공포게임 안에서 공포게임을 해야 되냐고! 게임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다른 게임 추천해주실 수 있나요? 게임 한번 해봐. 센나 리나만을 위한 공포게임. 방송을 할 때마다 업데이트되는 방식입니다. 재밌게 해주시면 기쁠 것 같아요. 링크 감사합니다. 들어가 볼게요. 뭐야? 저 쓸데없이 리얼한데요? 은하님 집인가 뒤질래? 칠 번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뭘까? 비번 같은 걸 내가 찾아야 되는 건가? 내, 내가 세상에서 제일 못한 게 퍼즐 게임인데. 안 머리 아프다. 사 번, 오 번이 있어. 오케이, 열었다. 그럼 이거 다음 편도 있나 본데. 물음표? 얼굴이 공개가 됐다고? 물음표? 얼굴? 와! 헉, 백은하 빨갛냐? 아, 들켰다. 아, 얼굴이 공개가 되다니. 아, 내 얼굴 팔렸어. 보내준 게임을 방송으로 계속해라. 아니면 나쁜 일이 <laughs> 일어날 거야. 와, 저 미친 새끼인가 봐. 나 협박 문자 왔어. 차단. 어떡하지? 아스카한테 연락을 넣어. 큰일이네. 너무 미안해. 지금 일하는 중이라서 내일 만날까? 내일 자세히 드릴게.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 헉, 근데 이 와중에 띵동. 무슨 소리야 이게. 집에? 누, 누가 왔나?
누군지 볼까? 개무서워. 누군데? 아무도 없는데요? 아무도 없... 이거 뭐야? 이거 사람 아니야 이거? 이 사람 아니야? 그쵸? 누가 숨어있는 것 같은데 이거? 개무서운데 이거? 오씨.
언제나 지켜보고 있어.
아, 진짜 개소름 돋아! 경찰에 신고해 당장. 아스카 나 왔어. 띵동 소리가 아스카인가? 깜짝이야. 아스카씨 너무 무섭게 생겼잖아요. 아하, 아스카 hi라는 뜻 나왔어. 다이조부? 거의 못 산 거 아니야. 안 좋아 보여. 어제 일은 나중에 드릴 테니까 일단 가자. 집 안에서 있는 거 아니야? 왜 굳이 나왔어? 아니 이곳은! 왜 하필 이곳으로 왔죠? 혹시 이곳은 전설의 백은하가 첫 공포게임을 시작했던 그 동네? 이 동네는 왜 이렇게 스토커가 많은지 모르겠네. 어서오세요. 이라샤이마세. 주문하시겠어요? 아이스커피 주세요. 오른쪽 카운터에서 주문하신 거 가져가 주세요. 방송 중에 얼굴이 공개됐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아바타가 갑자기 해제돼버려서 어제 방송에서 뭐 했는지 기억나? 게임에서 시청자가 보내준 게임. 그거잖아. 시청자라고 해도 어디에서 사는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잖아. 그런 사람이 보내준 파일은 열어보면 안 돼. 이제 그 게임은 하지마. 그만하고 싶긴 한데. 그런데 뭐가 문제야? 방송이 끝나고 <laughs> 이상한 메시지가 와서 보내준 게임으로 방송을 계속하라고. 이상한 메시지라고 했던 게 그거구나. 어, 씨발, 야, 저, 저 새끼 뭔데 날 쳐다보고 있어? 야, 쟤 봐봐, 쟤 봐봐, 쟤 봐봐, 쟤 봐봐. 저 뒤에서 날 쳐다보고 있어, 날 쳐다보고 있어, 날 쳐다보고 있다고! 점점 다가오고! 이, 뭐, 아, 앉으시려고요? 예. 메시지를 무시하는 건 좀 위험해 보이네. 게임에 문제가 없었다면 계속 방송하는 게 나을지도. 그렇다는 게 누가 이런 짓을, 음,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얼굴이 공개됐다고 해서 특별히 곤란한 건 없잖아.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 맞아, 그럴지도. 계속 생각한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아, 그러고 보면 그 남자친구랑은 헤어졌던가? 왜 헤어진 거야? 조금 신경 쓰여서. 음, 그냥 좀 안 맞는 것 같아. 아, 남친이 있었나 봐. 그렇구나. 그럴 수도 있지. 또 무슨 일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사실 저, 저 새끼 내 전나, 오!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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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그럼 슬슬 갈까? 저, 저 새끼 나 도촬하는 거 아니? 왜 그래? 뒤에 뭐야, 놀랐잖아. 빨리 돌아가자. <laughs> 그래서 빨리 돌아가고 싶어요. 아니, 저 미쳤나봐, 진짜. 여기까지 왔으니까 괜찮겠지? 오늘은 이것저것 얘기해서 즐거웠어. 또 언제든지 연락해. 그럼 또 봐. 하, 이게 맞는 건가? 나는 이제 엘베를 타고 우리 집 가야겠지? 근데 이제 이랬는데 딱 엘베, 하, 아무도 없다. 타야지 하는 순간 콩! 이러고 누가 탁 들어오는 거 아님? 갑자기? 어디서 뛰쳐 들어오는 거 아니? 아! 와, 씨발, 그럴 줄 알았다! 개놀랐네.
<laughs> 미친 새끼. 존나 수상한데? 은하님 놀라는 거에 더 놀랐어요. 우리 집 어디임 근데? 집을 까먹는다니 그게 무슨 말이니? 피씨 사용, 예. 자, 오늘도 방송을 해볼까? 응, 응. 아니야, 아니야. 오늘은 어제 하던 게임을 계속 할 거야. 뭔가 여자애가 경찰에 잡히지 않게 도와주는 게임 같아. 니나 너무 좋아. 야, 저 채팅 봐봐. 나도 칠라스 카페 자주 가. 나는 내가 오늘 방송 게임만 했지 칠라스 커피를 갔다는 말을 안 했는데 저 새끼는 어떻게 아는 거죠? 아, 뭐지 이거 여자. 귀여운데 뭔가 귀신 같다 이러고 있어. 나가십시오. 야호! 클리어했다! 이번 스테이지는 여기까지인가 봐. 저번보다 게임성도 좋고 재밌었네요. 그럼 오늘 클리어했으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아니, 방송을 이렇게 짤방을 한다고요? <laughs> 저 용서할 수 없다는. 피곤하다. 목욕이나 좀 할까? 어머! 어딜 보시는 거예요? 헨타이들! 지금 목욕하는 걸 보고 계시는 거예요? 정말 이제 다음 태, 어씨, 문이 자동으로 닫았는데. 와, 저 왜 문 자동으로 닫혀? 뭔데? 뭔데, 뭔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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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무서워! 응? 뭐야, 다 자고 있었나봐. 무서워서 거의 못 잤어. 어제 그거 <laughs> 심령현상이지? 영감이 있는 것도 아닐 텐데. 방송 시작. 또 방송을 하라는 건가? 저는 어제 하던 게임 계속 할 거임. 뭘 봐요, 아저씨? 그냥 당당하게 가면 되는 건가? 아니, 내가 세상에서 제일 못하는 게 길 찾기랑 <laughs> 퍼즐인데. 아예, 아, 찾았다. Hi. 어우씨, 개 힘들다, 진짜. 문이 저긴가? 어!
僕の話なんて誰も聞いてくれない。
어, 깜짝이야!
僕はただ伝えたいだけなのに。
이게 뭐야? 저기서 뭐라고 나왔냐면 내 말은 아무도 오지 않아. 난 그냥 전하고 싶었을 뿐인데. 그런데 깜짝이야. 티비가 갑자기 켜졌어. 고장난 건가? 우리 집 저주받은 걸지도? <laughs> 막이래 막이래 이러고 있네 미친. 에 됐다. 예. 어우 힘들어 죽겠네 그냥. 에헤 에헤 아. 내일도 계속 할 거니까 보러 와줘. 아이씨 배고파 죽겠네 씨. <laughs> 방송할 때는 아, 정말이더라. 나중에 봐요. 안녕. 은하 은바 은바 이러고 아씨 배고파 죽겠네 씨. 편의점 가야지. <laughs> 어 씨발 이게 뭐야. 미친 뭔데 이거. 이 정도 속도면 옆집 아님 진짜?
이 사람 수상한데? 어, 관리인이야? 아노, 니나상 맞죠? 미야모토 데스. 저기, excuse me 하지만 니나씨 혼자 사시는 건가요? Hey, boyfriend いますか? 어, 지금 없어요. 헤, 지금은이라는 거 예전에 있었군요. 어쩌다 헤어지신 건가요? 헤어져야 했던 이유가 남자친구에게 있었나요? 왜 이렇게 꼬치꼬치 캐묻는 거 같지? 에, 뭔가 수상한데? 굳이 굳이 뭔가 계속 캐묻는 게 좀 이상해. 내 전 남자친구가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내 전 남친이 나를 스토킹하는 거 아님? 아, 뭔가 좀 이상한데? 네 친구가 좀 이상하다니까? 친구가 하는 말만 믿어도 되는 걸까? 친구에게도 버림받. 아니 미친, 어떻게 네가 나한테 아스카짱!